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월 십구일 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 일 절로 구 절입니다. 반석이신 나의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귀를 막고 계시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입을 다무시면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같이 될까 두렵기만 합니다. 주님의 지성소를 바라보며 두 손을 치켜들고 주님께 울부짖을 때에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 주십시오. 악인들과 사악한 자들과 함께 나를 싸잡아 내동댕이 치지 마십시오. 그들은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지만 마음에는 악을 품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위와 그 악한 행실을 따라 그들에게 고스란히 갚아 주십시오. 그들이 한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 주십시오. 그들이 받을 벌을 그들에게 되돌려 주십시오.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손수하신 일들을 하찮게 여기는 그들, 그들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멸하십시오. 애원하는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으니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다. 내 마음이 주님을 굳게 의지하였기에 주님께서 나를 건져 주셨다. 내 마음 다하여 주님을 기뻐하며 나의 노래로 주님께 감사하련다. 주님은 주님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구원의 요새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영원토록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아멘. 오늘 시편은 도움을 구하는 기도라는 제목이 붙여졌습니다. 대적들의 음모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 기록된 개인적인 탄원시입니다. 나에게 반석이 되어 주셨던 주님께 이렇게 간청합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 귀를 막지 마시고 침묵하지 말아 주옵소서. 그러다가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죽은 사람처럼 될까 두렵습니다. 악인들에게 하시는 것과 같이 나를 내동댕이 치지 말아 주옵소서. 악인들은 마음에 악을 품고 있고 악한 행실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들이 한 짓을 그대로 갚아 주옵소서. 그들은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하찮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시 일어서지 못하게 멸하여 주옵소서.
육 절부터는 찬양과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애원하는 간구를 들어주셨으므로 주님을 찬양하라고 하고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굳게 의지하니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신 것이라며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주님은 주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고 왕에게 구원의 요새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보살펴 주십시오 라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침묵을 어떻게 통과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귀를 막지 마시고 침묵하지 마시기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아 그는 지금 어떤 극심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다 할 하나님의 반응을 경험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혹시 나의 간구를 듣지 못하신 것은 아닌가 했고 입을 다물어 잠잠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지속되는 것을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내가 산송장처럼 되었다고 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나는 한시가 급한데 하나님은 계속 침묵하시기만 할 때 누구든지 이와 같이 낙심하고 속이 타들어가기만 하겠지요. 그러나 그런 순간에서 우리가 결코 잊지 말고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집중이라는 것입니다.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때 붓을 잡고 열정적으로 그림을 그릴 때도 있지만 붓을 멈추고 한참 동안 그림을 응시할 때가 있습니다. 바둑을 두는 사람들이 바둑알을 속도감 있게 놓을 때도 있지만 어느 때는 한참 생각에 잠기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고기를 잡기 위해 부산스럽게 준비를 하고 낚싯대를 들이우고서는 고기가 잡힐 때까지 고요함 속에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이들이 침묵하며 가만히 있다고 해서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거나 하던 일을 그만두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무언가를 할 때보다도 더 그들은 고도의 정신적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느껴질 때 그것은 하나님의 부재나 하나님의 무관심 또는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걸작품을 만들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집중이자 영적인 활동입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처럼 하나님의 침묵 속에 우리가 할 일은 낙심이 아니라 지속되는 기도입니다. 의심이 아니라 신뢰와 확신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처럼 낙심하지 말고 넘어지지도 말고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통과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사롭지 않게 여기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오 절은 악인들의 악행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 절에서는 그들을 가리켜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고 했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뜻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하찮게 여긴다는 뜻이지요. 그와 반대말이 뭘까 고민해 보니 대수롭게 여긴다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우리말에 그런 말을 사용하는 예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예사롭지 않게 여긴다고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수없이 많이 경험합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사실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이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그 모든 것이 사실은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런데 너무 자주, 너무 많이 경험하다 보니 그저 일상적인 것이 되고 대수롭지 않은 것이 되어 버린 것입니다. 악인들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충 그냥 넘기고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믿음의 사람들은 작은 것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발견하고 기뻐합니다. 대단히 높이며 찬양합니다. 이런 삶의 자세를 갖는 것은 하나님의 침묵을 통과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는 듯 할 때 너무 서운하게만 여기지 마시고 시편의 기자가 통찰하여 낸 것처럼 작은 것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더욱 겸손히 기다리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도 더 열정적으로 일하시고 더 크게 소리치고 계신데 우리가 아둔하여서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가운데 또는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더 세심하게 살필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더 귀 기울여 듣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예사롭지 않게 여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도 놓치지 않고 발견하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